안녕하십니까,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 제가 트레이너 조에게 물어봐 시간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은 자세로 운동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좋은 자세로 운동을 하기 위해선 어떤 게 좋은 자세인지를 알아야 돼요. 그리고 좋은 뭐 유튜브 그런 거 보지 말고 책 보면 그게 그 Strength Training and Anatomy라는 책이 영어로 있는데 한국에서는 한국의 선생님 그 책 이름 뭔 줄 알아?
모르겠어요.
그 책이 있어요. 번역된 거. 그 Strength Training and Anatomy라는 게 번역된 게 있어요, 한국에서는. 그래서 그거를 보시면 자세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. 교과서 같은 겁니다. 그래서 그걸 보고 그 다음에 템포로 합니다. 템포. 템포라는 게 그 운동마다 그 시간을 정해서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외워지기도 쉬워요. 그래서 벤치프레스 같은 거는 하나, 둘, 0, 하나, 둘, 셋, 넷, 0, 하나, 둘. 그래서 2040 템포가 보통 그 복합관절 운동이 좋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아이솔레이션 단순 관절 운동 같은 경우는 2030 하나, 둘, 0, 하나, 둘, 셋, 0 이렇게 해서 템포를 정확하게 지키면서 매 횟수를 정확하게 훈련을 하면 이번에 내가 몇 개를 했고 다음에 내가 몇 개를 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템포 지키고 자세를 정확하게 알면 여러분들 자세를 잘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. 그래서 비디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거, 아니면 이거, 이유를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추천드립니다.